두 번째 메뉴도 경남 통영에서 만나봅니다. 정원 가득 꽃향기가 기분 좋게 손님들을 반기는데요.
아, 꽃향기가 너무 좋다.
이거 봤어?
아, 이뻐라.
너무 이쁘네.
요즘 음식을 입으로도 먹지만 눈으로도 먹는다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 집의 아름다운 풍경처럼 이 집에서만 하는 특별한 음식이 있어서 먹으러 왔어요.
아름다운 풍경은 덤, 이 집의 대표 메뉴는 바로 국산 팥으로 만든 팥칼국수입니다.
팥에는 아린 맛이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한번 삶아서 깨끗한 물에 깨끗이 씻은 다음에 압력솥에 저희 집에서는 40분간 푹 삶아서 팥칼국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부쩍 쌀쌀해진 날씨에 딱 어울리는 메뉴죠. 매일 아침 정성스레 팥칼국수에 필요한 팥을 직접 삶아 사용한다는 사장님.
팥은 10월부터 11월 사이에 수확을 하는데 수확한 팥을 사용해서 우리 조상들은 떡이나 다양한 음식을 활용했는데 팥에는 비타민, 철분, 식이섬유 등이 많이 있어서 소화도 잘 되며 영양가도 많은 곡식입니다.
드디어 완성된 진하고 부드러운 팥물. 여기에 면을 넣고 알맞게 익혀주면 뚝딱 완성입니다.
팥은 팥의 본연의 맛이 있기 때문에 다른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팥 본연의 건강한 맛을 즐길 수 있는 팥칼국수 한 그릇. 보기만 해도 속이 든든해지는 기분이네요.
팥칼국수 나왔습니다.
시원한 풍경을 바라보며 먹는 팥칼국수 한 그릇. 오던 감기도 싹 달아나는 맛입니다. 맛있게 먹다 보니 옛 추억도 하나씩 떠오르기 시작하는데요.
따끈따끈하니 너무 맛있겠는데요?
네, 얼마나 고소하게요. 아, 저 후루룩 면치기,
음, 너무
소리, 네.
예, 아.
맛있다.
이거 먹으니까 딱 생각나는 우리 엄마 생각이 많이 난다. 예전에 우리 참 클 때 먹을 게 귀해가지고 흰쌀밥 좀 먹었으면 했는데 우리 엄마 맨날 한 끼는 이거를 밀어가지고 홍두깨 밀어서 썰어가지고 그 이제 먹기 싫다니까 팥을 넣어가지고 해주더라고. 근데 그 맛이 이 사장님이 그 맛을 딱 내셨네. 너무 맛있다.
음.
이 집은 국산 팥을 사용해서 그런지 다른 데에 비해서 구수하고 너무 진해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이 집에 오면 꼭 맛보고 가야 하는 건강 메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사장님이 직접 담은 영양 만점 전통 수제 대추차인데요.
요즘 같은 환절기에 대추차만한 차가 없습니다. 대추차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계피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생강은 감기와 독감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넣어 차를 끓여내면 아주 맛있는 대추차가 됩니다.
따뜻한 대추차 한 잔이면 추위에 얼었던 몸이 스르륵 녹을 것 같은데요. 이곳에서는 대추차 외에도 다양한 전통 수제차를 즐길 수 있습니다.
와, 진득해 보이는데요? 저거 먹으면 건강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예. 진해 보여요.
주문하신 대추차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주변 풍경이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예.
따뜻한 팥칼국수와 전통 수제차 한 잔. 환절기 최고의 건강식이 아닐까요?
음. 와, 진짜 맛있다. <laughs> 날씨가 추워지니까 몸도 으슬으슬 추워지는 것 같고 이 대추차가 기관지에 좋다고 하니까 이 마시고 나니까 기관지도 다 나을 것 같습니다. 이 풍경 좋은 데서 먹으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